자, 밑밥은 이렇게 준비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세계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오래간만에 감성돔 낚시를 왔습니다. 제가 좀 몸이 안 좋아서 한 5개월 정도 낚시를 쉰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올해 이제 첫 감성돔 낚시를 출전했는데, 오늘 온 곳은 거제도 지금 해금강에 와 있습니다. 이거 내려서 한번 수심을 찍어보니까 한 전방 한 10m, 15m 정도는 수심이 한 10m? 10m 정도 나오고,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수심이 점점 깊어집니다. 11, 12, 13m. 그리고 멀리 치면 한 수심이 한 13m 정도 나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포인트는 되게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내린 곳이 약간 홈통 쪽인데 오늘 물때가 두물인데도 조류가 생각보다 잘 가네요. 지금 좀 기대가 좀 되는데, 이제 낚시를 날 세고 시작을 했는데, 뭐 잡어는 잘 올라옵니다. 뭐 볼락이랑 뭐 돌볼락, 그 다음에 뭐 술뱅이 이런 건 바닷고기는 잘 올라오는데, 아직 감성돔 입질이 없는 거 보니까 감성돔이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아요. 오늘 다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감성돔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때는 두물입니다. 오늘 물때는 두물이고, 이따 한 10시 정도 되면은 이제 그때 이제 물돌이가 시작이 되는데, 그때 들물이 시작이 됩니다. 그때 한번 집중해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래간만에 왔는데 좀 한 마리 물어줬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제 금일 채비는 낚싯대는 북서풍 스페셜 지금 1.25대를 세팅을 했고요. 원줄은 콘스탄틴 지금 semi floating 지금 2.5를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목줄은 콘스탄틴 목줄 지금 2호를 세팅을 했습니다. 지금 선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올해가 좀 감시가 좀 늦긴 한데 지금 고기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지금 고기 씨알이 좋답니다. 지금 터트리는 분도 좀 많다고 그래가지고 목줄을 좀 세게 지금 2호를 지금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감성돔바늘 지금 2.5를 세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신찌는 지금 1호찌를 세팅을 해서 조류가 그렇게 세게 안 가고 조류가 지금 천천히 가가지고 지금 1호찌로도 충분히 수심 한 10m 이상까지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찌는 1호찌를 지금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끼는 옥수수하고 지금 경단 준비했습니다. 한번 열심히 쪼아서 오늘 뭐 오래간만에 왔으니까 한번 감성돔 얼굴 한번 볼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쪼아 보겠습니다.
좀 이제 좀 몸이 많이 좋아져서 지금 출조를 했는데, 아, 오래간만에 바닷바람 쐬니까 좋네요. 날씨도 엄청 좋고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도 한번 큰 거 한번 물어봐라. 지금 상층에 잡어는 거의 없습니다. 지금 수온이 확실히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밑밥을 쳐보니까 상층에 잡어는 뭐 전갱이 고등어 그런 건 아직 안 보입니다. 이따가 뭐 다시 뭐 들물이 받치면은 어찌 될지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감성돔 낚시하기 상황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조리 이쁘게 가는데 형님. 들어왔다. 잡어다 씨.
잡어가.
그래서 꼬글꼬글꼬글꼬글 하네. 술뱅이 오셨습니다 형님. 와, 모기 씨.
모기 많다.
전유동으로 채비를 교체를 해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비는 제 가덕기시님이 하는 채비를 N조법이죠. 한번 N조법으로 해서 한번 낚시를 해볼게요. 요즘에 좀 많이 핫해가지고 한번 저도 찌를 한번 사봤습니다. 왔다. 와, 왔다. 우와. 와.
그렇지?
네, 감시 맞아요. 와, 씨알 크다. 형 봐봐요. 와, 형 차는 거 봐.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우와.
위험하니까. 천천히 해라.
우와. 제발.
화이팅!
아, 자, 한 마리 왔습니다, 드디어.
우와, 형님. 우와, 드랙 나가는 거 봐요, 형님. 우와.
형님, 이가 마음이 곱게 먹어서 그렇지.
우와.
한거 시켜줘야지.
아이고, 파라, 오랜만에. 와, 씨알 큰데, 이거? 아까 드랙 나가는 거 봤어요? 와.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오, 안 된다. 글로 가면 안 된다. 우와, 어디로 가노? 와, 왔다. 와, 씨알 좋다. 와. 제가 뜰게, 제가 뜰게, 제가 뜰게. 제가 뜰게. 우와! 살아있습니다. 자, 씨알 좋았습니다, 감성돔. 제가 N조법을 지금 처음 해보는데, 배까지 들고 가네요. 지금 이제 초들물이 이제 막 지난 시점인데, 역시 물돌이 때 딱 오네요. 별 기대는 안 했는데, 아, 감성돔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한번 또 연결해 보겠습니다. 쏨뱅이. 형님, 쏨뱅이 담아놓을까요? 오, 배도라씨. 감시가 없는가? 아직 한 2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한번 2시간 동안 열심히 쪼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볼락이 보이는데?
그냥 아깝게.
볼락 새끼. 형, 여기 볼락 치면 볼락 많이 나오겠는데, 형님.
여기에 쏨뱅이랑 나오는 거 보면.
자, 약속의 시간, 이제, 자, 거제도 약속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거의 뭐 오후 3시 이후에 뭐 또 약속의 시간이라고 하죠. 자, 약속의 시간이 왔으니까 한번 기대해보고 한번 쪼아볼게요. 자, 오늘 제가 사용한 채비입니다. 자, N조법, 자, 빗찌, 그 다음에 수중찌, 지금 사비 지금 넣어가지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처음 해봤는데 괜찮은 조법입니다. 아, 괜찮네요. 이 찌는 그 가덕귀신님이 만든 찌죠. 요즘에 좀 핫해가지고 뭐 거의 다 아실 거라고 뭐 생각이 듭니다. 아직도 연습을 좀 더 해봐야겠지만은 찌 진짜 잘 만드신 것 같네요. 자, 우대니까 안 됩니다. 아, 이제 마지막 캐스팅하고, 이제 청소도 해야 되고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캐스팅 들어갑니다. 아, 그래도 오늘 오래간만에 와가지고 씨알 좋은 놈을 한 마리 주네요. 형님, 저로 던질게요. 아, 징크스를 못 깼네. 자, 오늘 잡은 감성돔입니다. 씨알 좋습니다. 한 40, 한 6 정도 될 것 같은데, 요거 한 마리 나오고 또 연타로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계속 해봤는데 연타로 나오진 않고 요거 한 마리로 오늘 끝이네요. 아, 아쉽습니다. 자, 오늘 요걸로 마무리하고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 청소도 다 하고 지금 쓰레기도 다 주웠거든요. 그래갖고 자, 고기 한번 더 보여드리고, 자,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씨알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좋아하는 형님이랑 정말 오래간만에 거제도 해금강 씨알급을 잡으려고 왔는데, 그래도 어차피 어렵게 한 마리는 했습니다. 아, 어렵네요. 아, 고생했습니다, 형님.
다음엔 꼭 잡게 해줘.
징크스가 안 깨지네요, 형님.
아무나 못 깬다. 10년 동안 못 깬 거를 네가 하루 만에 깨려고.
제가 다음에 꼭 깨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화이팅!
자, 오늘 형님이랑 재밌게 놀다 갑니다.
질라이TV 화이팅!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배운다. 자, 이제 철수합니다. 이제 철수에 왔습니다. 자, 거제도 해금강에 오시면 태성낚시.